Geeking off prescription, make my kidney do Pilates. I been miss my ex bitch, but that blue skirt make me smile again. Put you in my.
엘가 에프씨, 엘가 에프씨, 엘가 에프씨.
먼저 와 있었네요.
어, 촬영 왔어? 안녕. 엘가 에프씨.
이거 형이 붙여놓은 거예요?
어, 나 방금 붙였는데?
아니, 에프씨 엘가라니까.
아니야, 엘가 에프씨야.
아, 뭐 이런 사람이 경기 예측을 하겠다고 에프씨 엘가라고요.
어, 현재가 엘가 에프씨라고 이거 붙여주라고 한 건데?
그래요?
오! 어, 저번에 현재랑 그 아스날 대 울버햄튼 경기 예측 성공하셨다면서요?
아, 그날 저희가 이제 경기를 일 대 일로 예측해봤는데 어쩌다 이제 잘 맞아 떨어져가지고 예측이 성공했죠. 근데 아, 그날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토토를 못 걸었어요.
아, 토토요? 아, 이번에 리버풀이랑 맨시티 저희가 경기 예측 분석을 맡게 되었잖아요.
이번에 리버풀이랑 맨시티가 지금 리그 일, 이위를 달리고 있어가지고 그 경기를 예측하는 게 진짜 좀 많이 까다로울 것 같아요.
아, 둘이 일, 이 위에 달리고 있었어요?
그걸 모르셨어요? 잠깐만요. 아, 나 이 사람이 안 할래. 현재랑 바꿔주세요.
요즘 음, 리버풀 어떤가요?
리버풀 어, 십 승 일 무로 지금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최근 세 경기를 다 이겼어요. 근데 뭐 저번 주에 이제 아스톤 빌라한테 이제 초반 실점을 하고 강한 전방 압박에 고전을 했지만 어, 이제 경기 막판에 로버슨의 동점골과, 동점골과 이제 마네의 극장골로 승리 디엔에이를 좀 보여줬다고 할 수 있죠.
음, 어,
근데 또 이제 뿐만 아니라 안필드 이제 홈 경기에서 다 이겼어요. 리그 이렇게 다섯 번 했는데 다 이겼고, 또 말고도 이제 클롭 감독의 전술이 진짜 얘네가 진짜 미쳤어요.
어, 그래요?
클롭 감독이 진짜 미쳤고, 마네, 살라, 피르미누 이제 마누라 라인이 얘네 이제 공격진인데 얘네도 진짜 미쳤고, 어, 중원 선수층도 장난 아니고 이제 반다이크가 수비진을 이끌고 있는데, 아, 반다이크가 뭐 우리나라 음메페 황희찬한테 한번 썰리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미친 수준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리버풀의 키 플레이어는 누구라 생각하세요?
저는 살라, 모하메드 살라 선수가 키 플레이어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아, 살라. 왜죠?
이제 마네 선수가 폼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 이제 그 마네 선수와 같이 살라가 어, 공격진에서 활발하게 움직여서 이렇게 이제 맨시티의 수비진을 흔들어 준다면 충분히 어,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음. 아, 이번에 어, 리버풀이랑 뜨게 될 맨시티에 대해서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맨시티가 지금 팔 승 일 무 이 패로 리그 이 위를 달리고 있어요.
네.
어, 리버풀보다는 조금 떨어지는데 얘네도 지금 최근 세 경기를 다 이겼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음,
아구에로랑 스털링의 이제 폭발적인 득점력도 이제 한몫하고 있고요.
어, 덕배 알죠?
네네, 알죠.
데브라이너 선수가 열 경기 출장 중에 이제 아홉 개의 도움을 기록하는, 어, 굉장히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어마무시하네요.
근데 이제 비록 이제 울버햄튼과 노리치한테 아, 한 대 맞았는데 그래도 이제 빠른 회복을 하면서 지금은 완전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죠.
네네네. 음,
그리고 또 이제 과르디올라 감독의 용병술 또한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용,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네네네. 그러면 맨시티에서의 키 플레이어 선수를 한 명 꼽는다면 어떤 선수로 이제 꼽을 생각인가요?
저는 라힘 스털링 선수를 꼽으려고요.
아, 선수.
라힘 스털링 선수가 잘해요.
네네네.
잘하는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피지컬이 조금 약, 약한 게 좀 아쉬워요.
아, 피지컬 약하다고요?
네.
아, 피지컬 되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지난 시즌에 맨시티와 리버풀의 경기 전적은 어떤가요?
지난 시즌 이제 두 팀의 리그 맞대결은 일 승 일 무로 맨시티가 조금 우세했어요. 그러니까 안필드에서는 근데 영 대 영으로 무승부가 났긴 했는데, 어, 또 그 이번 시즌 시작 전에 커뮤니티 실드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가 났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결국에 이제 승부차기에서 맨시티가 이겼고, 맨시티가 굉장히 지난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을 쭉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어, 네네네.
근데 이제 리-, 맨시티 못지않게 리버풀도 어, 이번 시즌에서 굉장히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안필드에서 특히 안필드에서 굉장히 극강적인 이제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네네, 그쵸. 네네, 맞아요. 음,
그래서 맨시티가 굉장히 좋은 공격력과 경기력을 갖추고 있지만 두 팀이 이제 경기를 한다면 또 안필드이기 때문에 리버풀이 어, 조금 더 우세가 하지, 우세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네. 음,
골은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골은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한 삼 대 이 정도, 아이씨, 한 삼 대 이 정도로 맨, 아, 리버풀이, 어, 이길 것 같아요.
음, 음, 어, 피파만 하러 가시죠.
아, 이 사람 또 뭘 덤벼?
네, 제 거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제 넣어야 되는데.
뭘 덤벼? 맨시티가 조금 우세하긴 해요. 근데 안필드에서는 영 대 영 무승부가 나, 무승부가 났거든요. 무승부가 났는데 이번 시즌 시작 전에 커뮤니티 실드에서 아씨 일 대 일 무승부가 나긴 했어요. 승부.
Bro, head toe and gat. I need your bitch and she want Matt. And all these bees, they gon' burn for me.